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두 번째 공약을 발표했습니다. 아, 지금 부송동, 어양동, 영등동, 어, 또 팔봉동, 어, 인구 밀집 지역인데요. 여기하고 국가 일 산업단지와 이 산업단지가 너무 가깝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어, 악취, 또 대기 오염, 미세먼지 등, 아, 이런 피해의 하나의 원인이 지금 되고 있고, 거기에 대한 개선이 좀 필요합니다. 아, 제가 오늘 발표한 공약은 국가 제일 산단과 제이 산단을 환경 첨단, 어, 산단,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산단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. 먼저 일 산단과 이 산단의 대기 오염 방지 시설에 대한 어떤 시설 개선, 그리고 대기 오염 물질을 일으키는, 어, 연료 개선이라든지, 또 관련해서, 어, 일 산단과 이 산단을 좀, 어, 수목을 충분히 좀 식재를 해서, 어, 미세먼지 방지를 위한 그런 환경까지 만드는 그런 친환경 산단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또 한 가지는, 어, 지금 일 산단이 한 백만 평, 이 산단이 한 사십만 평 됩니다. 이 백사십만 평에, 에, 신재생 에너지, 재생에너지 산업단지를 만들겠다는 겁니다. 그것은 공장 지붕을 활용해서 주로 어떤 태양광, 어, 발전 에너지 시설을 이 백사십만 평에 설치함으로 인해서 이후에 에너지 전환과 관련된 어떤 국가 정책을 선도할 수 있는 이런 산업단지로, 어, 만들므로써 다른 지역까지 어떤 선도할 수 있는, 예, 예, 그러한 사업들을 한번 실천해 보겠다, 이런 공약을 발표했습니다. 예, 발표한 공약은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그걸 통해서, 어, 영등동, 어양동, 부송동, 삼성동, 이 팔봉동 이 주민들의 악취 문제, 또 어떤 미세먼지의 어떤 이런 문제도, 어, 정말로 해결될 수 있도록, 지금 많이 좋아졌지만, 에, 그런 민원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